산수유는 봄의 전령사로 그 화려한 꽃으로 우리에게 봄의 도래를 알려주는 과일입니다. 이러한 산수유는 그저 눈을 즐겁게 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 안에는 우리 몸에 다양한 이점을 가져다주는 영양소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C와 폴리페놀 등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첫 번째, 산수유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는 산수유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비타민C 때문입니다. 비타민C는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강화시키는데 필요한 중요한 영양소로 감기와 같은 감염병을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비타민C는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상처 치유를 가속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산수유를 섭취하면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산수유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산수유에는 폴리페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하며 노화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폴리페놀은 또한 심장질환과 암 등의 만성질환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산수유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산수유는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산수유에는 심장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산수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산수유를 꾸준히 섭취하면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산수유는 소화기능을 개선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산수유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효소는 음식물을 분해하고 영양소를 흡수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산수유를 섭취하면 소화 과정이 원활해지고 소화불량으로 인한 불편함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산수유는 변비 해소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산수유는 피로를 회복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산수유에는 피로를 줄이고 에너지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를 촉진시키며 피로를 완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산수유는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를 줄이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산수유를 섭취하면 일상생활에서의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산수유의 효능을 알아봤으니 이제 산수유를 먹을 때 주의할 점에 대해 알아볼까요? 산수유를 섭취할 때는 일정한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먼저 산수유는 효능이 뛰어나지만 과다 섭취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하루에 20에서 30개 정도가 적당한 섭취량으로 알려져 있으니 이를 초과하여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산수유는 카페인과 함께 섭취하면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으므로 커피나 차 등 카페인을 함유한 음료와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산수유는 당뇨 환자가 섭취하기에는 당분이 많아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 당뇨 환자들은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산수유는 식전에 먹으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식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유념하며 산수유를 섭취한다면 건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산수유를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산수유를 구매할 때는 껍질이 탄탄하고 색깔이 선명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싱싱한 산수유는 집게를 사용해 껍질을 제거한 후 소금물에 10분 정도 담가두어 산미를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산수유는 빠르게 상하기 쉬우므로 냉장 보관이 필요하며 잘라서 먹을 경우엔 빠른 시간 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산수유는 과일 주스나 스무디 등 다양한 음료와 함께 섭취하면 그 맛을 더욱 즐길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 당분 섭취를 줄이고자 한다면 산수유를 간식 대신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산수유의 다양한 효능을 알아보았습니다. 면역력 강화, 항산화 작용, 심장 건강 유지, 소화기능 개선, 그리고 피로 회복까지. 이처럼 산수유는 우리 몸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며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정보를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여 함께 건강한 생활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것은 어떨까요? 모두가 건강하게 활력 넘치는 일상을 보낼 수 있도록 산수유를 활용해보세요. 건강은 바로 오늘부터 시작입니다.